이세영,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, 혈액형은 O형이다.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에서 태어났다. 서울 방배초, 서문여중, 서문여고, 성신여대를 거쳤으며 이세영이 태어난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에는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으로 전국이 떠들썩했고 이세영의 모친은 딸이 태어나면 연예계에서 활동하길 바래왔다. 딸이 어릴 때부터 얼굴이 알려지고 유명해져서 티비에 나오면 납치와 유괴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란 생각을 하게 되었고 결국 어머니의 확고한 생각으로 이세영은 아역배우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다. 천구백구십칠 년 드라마 형제의 강에서 데뷔하였다. 이천삼 년 엠비씨 사극 대장금에서 최금영 역의 아역을 연기하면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얼굴을 알렸으며 이천오 년 드라마 자매바다, 티비문학관 단막극 소나기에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다. 특히 황순원의 단편소설 소나기는 시청자들의 추천 공모를 받은 작품 중에서 티비문학관에서 보고 싶은 작품 일 위에 선정되었다. 이세영은 교과서에 얼굴이 많이 실린 연예인이다. 교과서에 소나기, 아홉 살 인생, 열세 살 수아가 실려있다고 한다. 대표작은 대장금, 아홉 살 인생, 여선생 여제자, 소나기, 자매바다, 열세 살 수아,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, 최고의 한방, 왕이 된 남자, 의사 요한, 옷소매 붉은 끝동 다수의 작품에 출연하였다. 지금까지 이세영의 데뷔 비하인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